진짜 모르겠어.
야구?
자, 매기자.
어허.
자, 매기자.
아, 이거 2번 같아. 난 진짜 2번인 것 같아.
자, 14번에 4.
14번인데?
114번 이화여 원래하고 115번에 1번.
어, 두 개 있었네?
16번에 5.
어, 몰라.
17에 3.
와,
18에 3. 19에 3.
또 있었네.
20에 4.
어,
21에 별쳐라.
네.
답 뭐고?
4번이죠.
4번.
4번.
이야,
그렇지.
22에 별쳐라. 답 뭐고?
4번이죠.
그렇지.
오, 와, 진짜 대박.
나이스.
말도 안 돼.
23에 5.
그렇.
24에 3. 25에 4.
25, 25, 이거
25, 25.
그 다음 뒤로.
142번.
자, 142번에 1번.
예.
그렇.
아니, 미친놈 왜 이렇게 갑자기?
너 앞쪽
43에 5. 44에 3. 45에 별치고, 46에 별치고, 45에 몇 번이고?
어.
2번.
2번. 46번은?
5번.
그렇지, 그렇지.
이야, 대박 진짜
와,
47에 별치고.
미쳤네.
다들
2번.
아닙니다.
1번.
아니야.
아닙니다.
3번.
5번, 5번. 1번 아니잖아.
아닙니다.
4번?
4번?
4번입니다. 4번.
야, 다 틀려서 미친 거 아니?
왜 4번은 아니야?
4번. 48에 2번.
오.
오,
됐나?
네.
틀린 거 복습해.
47에 5번.
47 뭐예요?
44번이야, 4번.
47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?
47번.
47 4번.
네.
4번?
설명해 주세요. 몇 번이었더라?
자, 147번 한번 보자.
아, 님의 창밖이잖아. 님의 창이니까 다른 거 아니야?
자, 147번이니까 밑줄 친 창의 의미가 가의 사창이 갖는 공간적 의미와 다른 걸 찾아라 이래가 있는데, 사창은 일단 화자가 있는 공간이잖아.
네.
외로운 공간이잖아. 맞지, 그지?
네.
네.
그러면 4번에 몇 번을 가려 꺾어 보내놓으라 님의 손에 주무시는 창밖에. 그럼 이 창에 누가 자고 있어?
님.
님이 자고 있잖아. 그러니까 안 되지. 화자가 있는 곳이 아니잖아.
아, 마지막 하나인데.
음.
해석만 되면 풀었겠지.
네.
네.
그지? 됐나?
네.
틀린 거 다시 한번 봐.
어, 어.
네.